자, 시작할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지아니 TV의 지아니입니다. 그동안 저는 프리다이빙에 필 꽂혀가지고 투어 다니느라고 바빠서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 대한 걸 조금 소리했는데 언젠가 저한테 트라비스는 스쿠버를 할 때 어떤 SMB를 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르쳐달라고 그렇게 이메일 하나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SMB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SMB가 제가 둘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세 가지 SMB를 좀 준비했어요. 첫 번째로는 제일 가격이 저렴한 건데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겼고 밑에가 이렇게 개봉형이에요. 이렇게 개봉형이어 가지고 내가 있는 보조 호흡기로 빼서 이 밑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그런 오픈형이 있고요. 아주 단순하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물론 제일 저렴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오픈형도 있고 그리고 여기 튜브가 있어가지고 입으로 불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빨로 여기를 이렇게 물어서 이렇게 넣지 않으면 공기가 저쪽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빠지지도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준비한 게 이거는 밀폐형이에요. 밀폐형인데 아예 밑에는 넣는 게 없고 이렇게 튜브로 돼 있어요. 튜브로 돼 있고, 요거는 아까 이 두 번째 것처럼 스프링이 돼 있지 않고 그냥 입으로 빨대처럼 밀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입으로 불기 귀찮다 그러면 여기에 저압호스 빼가지고 저압호스로 이렇게 꽂아서 불면 저절로 부풀어집니다. 우리 타이어샵 가면 타이어에 공기 넣는 그런 거랑 원리가 똑같으세요. 개인적으로 가격은 이게 제일 싸고요. 그리고 요 두 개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SMB의 가격은 뭐 4만원대부터 20만원대까지 골고루 있고요. 아무래도 좀 저렴한 게 더 찢어지기도 쉽고 그래서 저는 중간 정도로 해서 한 12, 3만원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MB를 저는 이 중간형, 요 가운데 거 중간형을 제 선호하는데, 그게 제가 원할 때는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밑으로 오픈형으로 쓰던가 아니면 이렇게 튜브를 쓸 수 있어서 그 초이스가 있어서 똑같은 값이면 저는 이렇게 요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릴은 또 가격이 또 틀리세요. 릴의 그 줄의 종류에 따라 좀 가격이 틀리고 10m, 15m, 20m마다 가격대가 다 틀린데 이것도 한 5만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5만원에서 한 10만원 정도. 그래서 저는 요 SMB를 쓰는데 요거 사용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물속에서 내가 이제 상승 준비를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15m나 20m부터 이 SMB를 쏩니다. 왜? SMB를 쏜 다음에 이 릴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이게 천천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쏘는 방법은 이렇게 물속에서 SMB를 핍니다. 핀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볼트 스냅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볼트 스냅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볼트 스냅을 이 끈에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걸어 놓고 이 릴을 보면 릴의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봐주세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이 뚫린 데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풀릴 때 이렇게 저절로 쭉 풀릴 수 있도록. 이제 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제 호흡기를 갖다가 빼서 불어넣습니다. 이렇게 불어넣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거 질문하셨어요. 분명히 내가 SMB를 쏘기 전에는 중성부력을 맞추고 있었는데 SMB만 불고 나면 꼭, 꼭, 꼭 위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라고 그래요. 호흡으로 중성부력을 맞추고 있어도 사실 이 튜브가 저희 호흡에 있는 허파보다 조금 더 연해요. 그래서 저희가 공기를 불어넣음과 동시에 여기에 쌓여있는 이 공기가 조금 더 팽창을 해요. 그래서 저는 초보자들한테 일단 숙달되기 전까지는 살짝 음성부력으로 만들어서 준비를 하시던가, 아니면 연습하실 때에는 모래바닥, 아무 생명체가 없는 모래바닥에서 연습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수심에 따라서 5m에서 이 SMB를 불 때는 두 번이나 세 번 불어야 될 수가 있어요. 아무리 팽창하더라도 위에 올라갔을 때 막상 이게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선호하는 15m에서 20m 사이는 한 번만 불고 놓으셔도 막상 이게 수면 위로 올라갔을 때는 빵빵해집니다. 그래서 한 번 분 다음에 놓기 전에 이 안에 있는 이 끈이 혹시라도 제 몸에 어딘가에 감겨 있지 않나 한번 보시고 눈으로 릴과 SMB를 보고 가운데 요 볼트 스냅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최대한 앞으로 툭 하고 던집니다. 그러면 이 릴이 쭉 하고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여기에 있는 이 볼트 스냅이 같이 이 라인을 타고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 중력에서 떨어지면, 자, 이 상태에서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 있겠죠. 이럴 때 이 볼트 스냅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이 끈을 잡아당기기 시작하는데요. 이 볼트 스냅을 여기다 걸어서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요거를 쑥 밀어서 요거 갖고 요렇게 감습니다. 이거 갖다가 감는 이유는 이 라인이, 이 릴이 생각보다 조금 얇고 더군다나 저희 손이 물에 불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빌 가능성이 좀 있어요. 좀 날카로워지거든요. 손에 벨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막상 올라오고 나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볼트 스냅을 여기에 있는 D-ring에다가 이렇게 거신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 릴에 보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이 뚫려 있는 거에 가운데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걸어주시고 올라왔는데 만약에 이 SMB가 이렇게 구부러진다 자꾸 그러면 한 번 정도 더 불어주시면 이렇게 빵빵해집니다. 그러면 이거 갖고 제가 원하는 배, 저를 픽업하러 오는 배한테 흔들어 주시면 그러면 보트맨들이 저희를 픽업하러 오겠죠. 그리고 빼는 건 이렇게 빼는 이 dump valve가 있어요. 우리 BCD에 있는 dump valve랑 똑같이 생긴 건데 요게 있어서 이렇게 뺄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투어가 끝나고 집에 가시면 요 dump valve를 이렇게 열어서 물을 빼시고 이 안에다가 수돗물로 해가지고 민물로 해서 싹 닦으신 다음에 이렇게 물을 빼고 넣어놓으시면 이게 상하지 않고 되게 오래 갑니다. 오늘 한번 SMB 어떻게 쏘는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격 대비 어떤 거를 갖다가 많이 선호하는지를 갖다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아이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컷.